저희가 가봤는데요. 나 혼자 산다 전현무가 갔던 그 식당 김포 시골향기에 다녀왔습니다. 김포 내에선 아는 사람만 아는 맛집이에요. 11시 오픈이고 저희는 12시에 들어갔는데 사람 보이시나요? 가게 입구 쪽으로 자동차가 쭉 줄 서 있어요. 이게 방송의 힘인가 봐요. 내비 찍어봤는데 72대가 시골향기로 오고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사람이 몰린 게 얼마 안 되셨는지 아직 시스템이 완전하진 않아요. 저희 대기번호는 71번이었고요. 46번이 들어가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빨리 입장 가능했습니다. 28분 정도 기다렸어요. 저희는 수제비 2인 코다리구이 이렇게 시켰고요. 수제비는 12시 30분쯤 되니 100개 한정이라는 종이가 붙더라고요. 주말에 가면 조금 더 빨리 재료 소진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라는 코다리구이. 주문 기다리면서 챗GPT에다가 김포 코다리구이 맛집 쳐보니 시골향기 나오더라고요. 보통 코다리구이가 간이 배면서 맛있기가 어렵잖아요. 이건 간도 딱 맞고 살도 부드럽고 매콤 칼칼한 양념에 완전 밥도둑이에요. 다음 우거지 수제비 2인입니다. 2인부터 주문 가능해요. 저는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남편은 새우의 식감이 수제비의 쫀득한 식감을 방해한다고 하네요. 이건 개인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겠어요. 저희는 코다리구이, 수제비 2인, 콜라, 공기 모두 해서 42,000원 나왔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맛. 매콤 칼칼하면서도 시원한 맛, 서울 근교 맛집 인정입니다. 다만 아이가 먹을 메뉴가 부족한 편이에요. 저희 부부의 내 맘대로 별점은 4.3입니다.